예, 제가 이 쉼터에 오게 된 걸 설명을 하려면 먼저 저희 어머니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가 음, 신장암이 재발을 하셔, 해가지고 그때 당시 이 년 생존율이 이십 퍼센트밖에 없다는 진단을 받고 어, 항암 치료를 할 것이냐 쉼터로 올 것이냐 했을 때 저희 가족이 쉼터로 가기로 결정을 해서 쉼터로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머니는 여기서 거의 사 년 동안을 계셨고요. 지금은 완쾌되셔 너무 건강한 모습으로 괌에서 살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는 저희 어머니가 여기 계시는 동안에 보호자로 예, 많이 방문을 해서 쉼터는 정말 저에게는 좀 익숙하고 항상 제가 원장님 사모님 강의도 많이 엠피쓰리도 듣고 그렇게 익숙하게 익숙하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었는데 보호자로 왔을 때하고 또 제가 이렇게 아파서 환자로 참가하고 왔을 때하고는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너무 생생한 생명의 말씀을 두 분께서 전해주실 때마다 정말 빨려 들어가는 것처럼 하나라도 놓치고 싶지 않아서 막 정신없이 공책에다 필기도 하고 그래서 하나라도 붙들고 그 말씀을 진짜 실천해서 내게 되게 해야 되겠다. 그런, 어, 가, 가짐으로 요새는 계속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여기 왔을 때 제가 잡생각이 너무 많았어요. 이렇게 기도할 때도 왜 기도, 내가 말로 기도를 하고 있는데 다른 생각이 들어오나. 그리고 또 이렇게 유, 그 감각이라 그러죠. 제가 막 배 같은 데도 막 아프고 예배를 드리고 일어나는데 제가 여기 허리서부터 여기 그 골반, 골반이 막 빠지는 것 같이 아파가지고 막 식은땀이 막 나서 안 되겠다 그러고 막 뛰어 올라가서 아, 나 오늘은 점심 먹지 말고 그냥 자야지. 그렇, 그렇게 하고 막 뛰어 올라갔는데 딱 올라가면서 제가 뭐라고 생각했냐면 아니야, 내가 이, 어, 내가 아프면 어때? 아, 아프면 어때? 어, 내가 그냥 이거를 무시하고 받아들이지 말자. 예수님, 예수님. 그랬는데 그렇게 생각하고 막 삼 층까지 올라갔는데 방에 올라가니까 아픈 게 싹 사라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배 같은 데가 아침에 일어나거나 새벽에 되면 제가 또 다른 이렇게 뭐랄까 난소 혹이 나서 또 수술을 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어, 그런 쪽에 이렇게 있으면 좀 예민하거든요. 근데 거기가 좀 이렇게 뭐랄까 땡긴다 그러나 이상한 느낌이 며칠이 계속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이건 감각이고 생각이다. 그럴 때마다 예수님을 계속 불렀어요. 계속 불렀더니 그리고 사모님께도 계속 말씀을 드리고 그러니까 예수님 부르고 이겨내, 이겨내야 된다 말씀 듣고 계속 했어요. 근데 진짜 요새는 없고 오늘 아침에도 눈 뜨자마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에게 새 생명 주시고 새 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선포를 하고 나면 뭐 조금 어, 어디가 조금 아플라 그런 거 그런 거 없이 그냥 일어나서 바로 일어나서 세수하고 막 이렇게 하고 찬양, 예, 찬양 듣고 막 이렇게 하면 제가 너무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살짝 이렇게 배가 조금 아플라 <laughs> 그런 조짐이 약간 보이면 제가 예수님 그러면 정말 신기하게 싹 없어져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아, 이 감각도 잡생각 못지않게 나를 정말 속이는 그 속이는 거구나. 제가 요번에 정말 너무 확실하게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좀 이렇게 바쁘게도 많이 살아왔고 정신없이도 많이 살아왔는데 좀 몇 년 동안 가슴에 이렇게 좀 원한이라 그래야 되나 좀 억울하다고 그런 일이 조금 있었어요. 근데 그런 게 있었는데 제가 그거를 막 어, 용서하게 해달라고 기도도 많이 하고 울고 기도하고 막 이렇게 해서 저는 그게 다 없어진 줄 알았는데 어, 저번에 말씀 중에 우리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건 하나도 없고 우리는 단지 하나님을 불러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일하시게 해야 된다고, 우리는 그냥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선택하는 것밖에 없다는 말씀, 또 회개의 영도 하나님께서 주셔야지 진정한 회개가 된다는 말씀을 듣고, 그럼 내가 그렇게 막 전투적으로 막 기도를 하지 않아도 하나님 제 마음 드립니다. 이건 진심이에요. 제 마음 드리니까 제 마음 드리기로 결단하고 선택합니다. 하나님 마음 드립니다. 하나님 제 안에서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서 역사해 주세요. 그러니까 오히려 어떻게 보면 기도가 좀 간단해진 것 같아요. 그 전에 몸부림치고 막 그랬던 것보다 기도가 간단해지고 뭐랄까 밝아졌다 그러나 기도가 <laughs> 밝아지고 항상 야, 내가 아 좋다 정말 아 좋다. 근데 요새는 진짜로 의식하지 않아도 그런 말이 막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음식도 너무 맛있고 너무 감사하고, 예, 며칠 전에는 저희 남편이랑 전화하면서 제가 그랬어요. 여보, 내가 여기 쉼터 와서 이렇게 잘 지내고 회복하면서 회복하는 게 어, 회복하는 가장 큰 수혜자가 누군 줄 알아? 그랬더니 누구냐요? 그래서 바로 당신이야. <laughs> 제가 그랬어요. 정말 삼십이 년 만에 처음으로 저희 남편한테 전화로 사랑한다고 그러고 <laughs> 그 다음부터 또 약간 좀 전에 하지 않는 약간 좀 칭찬이나 존경스러운 그런 멘트를 날리면 그 답이 이렇게 와요. 아유, 갑상선 뛰더니 사람이 변했어, 이상해졌어, 막 이런 게 <laughs> 오고. 저는 아직 사실 이 치료가 끝난 게 아니고 이제 또 가서 또 추가로 치료도 받아야 될 것 같고 뭐 이렇게 쭉쭉쭉 있어요. 아직은 어, 끝나지 않았는데 제 별명이 미세스 Worry Too Much예요. 너무 걱정 많이 한다고. 그런데 <laughs> 근데 지금은 걱정이 하나도 안 되고 내가 어떤 치료를 받더라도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실 거다. 예, 그런 믿음이 들고 두렵지가 않고, 예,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 다음에 제가 여기 욥기 강의를 원장님께서 하셨을 적에 그 하나님께서 그러셨잖아요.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그랬을 때 욥이 아 하나님 그러고서 탁 엎드렸잖아요. 그때 그 말씀이 제 마음에 좀 이렇게 확 왔어요. 예. 그랬는데 어저께 그저께 뒷산을 갔는데 올라가니까 진짜 진달래가 꽃을 피려고 막 그런 이렇게 막 그 하고 모든 나무들이 이제 다시 생, 생, 그 생명을 피우려고 꽃봉오리들이 막 이렇게 이렇게 있는 것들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리고 그 해먹이 있는 거기 전나무 밑에서 이렇게 했는데 정말 막 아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막 그러면서 심호흡을 하는데 거기서 갑자기 그 생각이 딱 나는 거예요. 아, 욥, 욥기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내가 어디 있었느냐? 그 말씀이 <laughs> 생각이 나면서 그동안에 제가 뭐가 그렇게 저거하다고 억울하다고 뭐가 그렇게 원통하다고 가슴속에 콕콕콕콕콕 그랬나 그런 하나님 죄송합니다. 하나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뭐가 잘났다고 제가 뭐가 잘났다고 그렇게 인정을 받고 싶어 그랬는지 하나님은 저의 처음도 아시지만 저의 마지막도 아시고 그때 저의 앞길을 다 아시는데 제가 뭐가 뭐가 불안하고 뭐가 억울하고 뭐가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그런 마음을 막 심었나 그래서 막 들었어요. 그래서 내려오면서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정말 그 크고 위대하심이 그런 분이 나의 아버지시고 나를 책임지시겠다는데 제가 제가 뭐를 하겠다고 뭐를 하겠다고 아무것도 할 수도 없는데 그렇게 할 수 있나요? 그렇게 하고 내려왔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정말 너무 또 마음이 또 가벼워지면서 마음이 너무 감사하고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 이제 소망은 어, 십자가의 사랑과 그 용서를 더 깊이 제 영혼 더 깊이 느껴서 정말 그 막달라 마리아가 향유를 예수님 발에 붓고 눈물을 흘리며 그 머리로 예수님 발을 닦았던 것처럼 저도 예수님의 그 용서를 더 깊이 깊이 깨닫고 예수님의 품성을 닮아가서 정말 제가 구원을 이뤄서 영생을 얻는 그런 그런 제가 되고 싶습니다. 예.